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어, 오늘 어제 밤인가요? 오늘 아침에인지 어제 밤인지 제가 좀 거의 시간까지는 자세히 안 봤습니다. 어, 아필리아 관련 소식이 하나, 하나 또 나왔고, 에이치엘비 종목의 그 주가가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약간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 기사를 좀 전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필리아에 관해서만 이 표지를 쓰고 있습니다. 어, 꽃이 피기 전에, 어, <laughs> 의미심장하죠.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식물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필리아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 이름도 예뻐요. 이름 되게 잘 지었어요, 아필리아. 음. 그래서 이제 부제는 시시각각 뻗어나가는 우리의 항암제 아필리아라는 제목이고요. 어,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이라면 아필리아 하면은 어떤 항암제인지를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일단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뭐 위암, 위암에 대해서 하고 있고, 그리고 비소세포 폐암, 그리고 간암 뭐 등등에 대해서 이렇게 임상을 하고 있는 어, 표적 항암제다 라는 정도는 알고 계실 거고, 아필리아는 어떤, 어떤 항암제죠? 네, 그 어, 여성 항암제라는 표현을 쓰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여성 항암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꽃, 어, 그냥 편견일 수 있습니다. 그냥 편, 어, 편견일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되게 기분 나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약간 꽃과 되게 잘 어울리는 이름, 그리고 어, 보, 아직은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성하면 꽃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음, 분홍색으로 예쁜 피, 제, 제 인자 엄청 제가 공들여서 만든, 찾아낸, 공들여서 찾아낸 글씨체예요. 아필리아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치엘비 그룹이라는 표지로 제가 이렇게 아필리아 관련 소식이 나오면 이 표지를 쓰고 있습니다. 서로 잡소리가 겁나 길었네요. 그래서 뉴스 제목은 어, 약간 다릅니다. 이거랑 엘레바와 테너, 테너 그룹 관련해서 기사가 뜬 거고, 여기 보시면은 Elevar Therapeutics and Tanner Pharma Group announce launch of Global Named Patient Program. 그러니까 어, 어떤 프로그램을 런칭했다. 그 프로그램은 Global Named Patient Program to Provide Access to Apealea. 그러니까 음, 세계의 그 지명된 환자를 대상으로 어, 아필리아에 접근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을 런칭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필리아의 성분명은 파클리탁셀이라고 합니다. 약 이름이 성분명이 있고 제품명이 있고 또 원료명이 있고 뭐 되게 다양해요. 예, 약전명이 또 있고, 약전명이 이제 약학 사전에 등재되는 이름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다 다른 약도 있고 조금씩 같은 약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일일자로 기사가 나왔고, 어, 이 제목이 잘 귀에 안 들어와요. 느낌이 잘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이걸 여러 번 읽어보고 내용까지 좀 분석을 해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이렇게 바꿨습니다. 엘레바와 테너가 아필리아 상업 이용 전 처방 프로그램을 시작했다라는 제목으로 들어갑니다. 어마, 저, 이 정리 능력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laughs> 이 프로그램의 개요를 일단 보실게요. A Named Patient Program이라고 하고요. 상업 이용 가능 전의 약을, 상업 이용, 상업 승인 전의 약을 의사가 환자에게, 어, named patient, 그러니까 지명된 환자, 대충 느낌 오실 거예요. 이렇게 이름이랑 뭐 여러 가지, 음, 여러 가지 정보를 이렇게 받고 그 다음 동의서까지 받겠죠, 당연히. 그런 환자에게 임상시험용 또는 승인, 승인된 약을 합법적, 윤리적으로 처방을 가능하게 하는 것을 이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어, Named Patient Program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직 판매되고 있는 약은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인정받아서 임상시험용으로 사용되고 있거나 혹은 승인된 약, 음, 판매 승인이랑 어, 사용 승인이랑 약간 다른가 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 모든 환자가 아니고 이렇게 일정 부분 자기의 정보를 제공한 환자들에게 처방 가능하게 한 약이다. 그러니까 의사들이 적극적이어야겠죠. 의사가 뭐 열심히 공부를 해보고 여러 가지 학회나 뭐 그런 데를 다니면서 아필리아에 대한 정보를 접한 사람, 접한 의사가 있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 그냥 컴퓨터에서 유방암 치료제, 유방암 환자 탁탁탁 클릭하면 이렇게 처방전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자기가 자주 이렇게 쓰는 약들을 이렇게 등록해 놓은 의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등록한, 등록한 대로만 처방한 사람들은 아필리아가 있는지도 모르겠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고, 그래서 이런 약들을 처방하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테너 그룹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겠죠. 아필리아의 상업적 이용 불가 국가. 지금까지 아필리아는 미국이랑 메나 지역에 대해서 어, 상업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그 이외의 국가에서 명명된 환자 기준으로 의료인에게 아필리아를 독점 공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메나 지역에 관련해서는 어, 예전에 타이바 그룹에서 관장을 하고 있죠. 타이바 그룹이랑 엘레바랑 계약을 맺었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 기사를 알기 전에 어, 전에 나왔던 아필리아 관련 소식들이 이렇게 있어요. 총 네 개를 제가 가져왔는데, 첫 번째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 기사입니다. 엘레바가 스웨덴 기업의 오아스, 오아스미아와 항암제 글로벌 권리를 인수했다. 인수계약을 체결했다. 연내, 이천이십 년 연내에 미국 엔디에이 완료가 목표다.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 년 오월 육 일 아필리아 미 에프디에이와 pre-엔디에이 미팅을 진행 중이다. 진행했다라는 소식이고요. 칠월 이십팔 일 엘레바가 미 테너그룹, 미 테너 제약그룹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시월 육 일자로 엘레바가 타이바와 메나 지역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소식들이 연이어 들렸습니다. 그래서 아필리아 같은 경우에는 당장 내년부터, 내년부터라도 에이치엘비의 직접적인 매출을 이렇게 일으켜 줄 수 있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그 정도로 에이치엘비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약 중 하나예요. 리보세라닙 외에. 제약회사는 절대로 한 가지 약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방금 그 기사들을 한 번씩 또 볼게요. 보시면은 일단 이 기사가 있고요. 삼월 이십오 일자 다 보진 않고 중요한 내용만 볼 겁니다. 제가 한 번씩 다 읽어, 읽어보고 왔으니까요. 유럽 난소암 치료제로 시가, 시판 허가가 난 항암제고요. 올해 에프디에이의 엔디에이 완료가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파클리탁셀이고 이거는 유방암, 난소암, 폐암 등으로 적응증을 확대하고 있고요. 이십팔 년째 판매 중인 일 세대 항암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대 제품의 매출이 일 년간 매출액이 약 일조 원임을 고려를 하면 경쟁력을 가진 아필리아의 시장성을 크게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해요. 상당히 큰, 큰 시장성을 가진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월 육 일자 기사 보면은 이렇게 쭉쭉 내용이 있고요. 메나 지역은 이제 뭐 이러, 이러이러하고, 예. 중국, 중남미 국가에서 출시하기 위해 논의를 진행하는 등 판매 지역을 계속 넓혀갈 계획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테너제약 그룹이 이때 최초로 나오죠. 시판 승인 전 치료 목적으로 아필리아를 공급하기 위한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다. 미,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샤롯에, 샬롯에 위치해 미국을 비롯해 유럽, 남미 등 전 세계에 의약품을 공급하는 제약유통 전문기업이다 라고 하고요. 어, 엘레바는 이번 계약을 통해 아필리아가 미국을 제외한 아직 승인되지 않은 국가의 암 환자들에게 아필리아를 효과적으로 공급한다는 계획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때 이제 Named Patient Program이 나와요. 이번 아필리아 공급계약 체결은 각국의 지정 환자 프로그램 또는 사전 접근 프로그램 정책 덕분이다. 이 프로그램은 국내 식약처가 말기암이나 다른 치료 수단이 없는 중증 질환자 등 희귀 난치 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시행하는 임상시험용 의약품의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와 유사한 개념으로 품목 허가 전에 일정 조건의 임상시험을 시행한 의약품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한 제도다. 품목 허가가 나기 전에 임상시험을 시행한 의약품을 일시적으로 혹은 뭐 임시로라도 어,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제도라고 합니다. 지정환자 프로그램을 통한 아필리아의 공급과 함께 유럽 내에서의 빠른 상업화를 위해 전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렇죠? 러시아랑 일부 북유럽에서는 이미 판매하고 있고요. 파클리탁셀 개량 신약 중에서 난소암에 대해서는 유일하게 유럽에서 허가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당장 리보세라닙보다 아필리아 관-, 아필리아가 더 먼저 이렇게 에이치엘비에는 큰 파이프라인으로 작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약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두세 달, 두세 달 정도 후에 타이바 관련 계약 소식이 들리죠. 메나 지역. 아랍에미리트의 제약그룹인 타이바 파마와 난소암 치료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에 아필리아를 공급 독점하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중동, 아프리카, 유럽, 미국 전부 지금 아필리아가 뻗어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상당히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어야 할 약 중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시각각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우리의 항암제 아필리아 소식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날씨 추운데 예, 항상 몸 조심 그리고 코로나 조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